최근 제도화된 토양정화업 등록제를 통해 일정한 요건을 갖춰 환경부에 등록한 업체만이 토양오염 정화 사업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토양을 정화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크게는 세 가지로 생물학적 처리 방법, 물리화학적 처리 방법, 열적 처리 방법으로 나뉩니다. 먼저 오염 토양 검출 선정 지역에서 가져온 흙을 기계에 넣어줍니다. 이물질을 걸러내는 선별 작업이죠. 컨베이어를 따라 이동해 크기별로 분리되는데 흙은 입자의 크기에 따라 오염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꼽히는 선행 작업이라 할 수 있겠네요. 파쇄기를 통과한 입자들은 크기별로 나뉘어진 다음 세정액이 혼합된 물로 고압 세척됩니다. 이때 오염토에서 오염물질이 탈착하게 되는 거죠. 몇 차례 세척과 탈수 작업을 거치고 나면 보송한 자태의 정화토로 재탄생합니다. 세척이 완료된 토양은 완료 검증을 받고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가 재사용되거나 다른 쓰임이 있는 곳에서 활용됩니다.
투입 좀 천천히 해주세요.
토양 세척 공법 외에도 오염 물질에 따라 달라지는 다양한 토양 정화 기술이 있는데요. 넓은 부지에 알맞은 정화 기술로는 토양 경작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일정 높이로 토양을 쌓은 다음 주기를 정해 토양을 뒤집으면서 공기를 공급해주는 생물학적 토양 정화 기술이죠. 현장 정화의 강점을 띠는 화학적 산화 환원법은 말 그대로 산화 환원제를 이용한 화학 반응으로 오염토를 정화하는 기술입니다. 열적 처리 방법 중 하나인 열탈착법은 오염토를 사백에서 팔백 도의 고온으로 휘발하는 기술인데 오염물질이 고농도의 유기화합물인 경우에 적합하다고 합니다.